기도하고 여호와의 성소로 들어가 번제를 바치는 것이니 그맛이 기름 섞인 젓가락.
함께 읽겠습니다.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민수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 본문입니다. 다베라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다베라라고 하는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 나와 있는데요. 3절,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베라 사건을 다루고 있지요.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것을 들으셨고요. 하나님은 거기에 불을 붙여 주셨습니다. 자, 이 불을 보자 백성들이 놀라서 모세에게 부르짖었고, 모세는 이 불을 기도하여서 이 불이 다시 잠잠하게 가라앉도록 한 사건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도록 장소의 이름으로 불렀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이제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대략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10장에서 기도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잖아요. 나팔을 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음성을 들으시는구나. 그들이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과 백성들이 교통하는 존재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만을 말하게 되는가? 실제로 보니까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백성들의 간구 또는 기도는 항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었다. 이것을 가장 먼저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할 때 불이 붙었어요. 이제 불은 좀 이따 설명을 하고요. 이러할 때 모세가 이제 등장합니다. 모세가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서 다시 이것을 해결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보여주고 있는 모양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재하는 역할, 그래서 우리는 중보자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나중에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백성들이 잘못했고 하나님께서 여기에 보면 진노하셨다. 근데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을 통해서 해결한 것처럼 모세가 나타나서 중재하였다. 이것을 이제 모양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백성들이 뭔가 잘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모세가 중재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역들을 계속해 나가시더라. 하나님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품과 본성을 말씀으로 담아주셔서 그들을 계속 양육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본문에는 하늘 양식인 만나를 계속 내려주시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가운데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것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악한 말로 원망하는 백성들에 관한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1절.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말이라는 게 뭘까요? 원망은 어떤 것을 하는 것일까? 여기에 보면 4절에 그 다음의 내용들을 받아서 어떤 말들을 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자, 이것이 이제 악한 말에 대한 모양이 되는 거죠. 대표적인 것은 탐욕에 관한 이야기 하겠죠. 다른 인종들이라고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지파에 소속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다른 인종들 때문에 발발되긴 했습니다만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뤘다. 결국 이스라엘 자손들 안에 남아져 있는 옛 습관의 모습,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백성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것이란 애굽에 있었던 모든 성품과 기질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 양식을, 그 말씀을 듣고 먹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말씀을 먹고 진리를 먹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르쳐 주신 말씀을 하고 진리를 말해야 되는 자가 됐는데 이들은 옛날 생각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여기에 보면 고기에 관한 이야기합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 것인가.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먹여 살리고 있죠. 양식을 통해서 그들을 계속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인종들이 말하는 그 탐욕처럼 그것만 먹지 말고 땅에 있는 것들도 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 얘기죠. 그래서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제 그것을 고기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들이 뭘까? 5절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 먹은 것이 생각난다. 이제 대표적인 증거는 땅에서 수확할 수 있는 것들 이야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의 양식들을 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만 먹으니까 안 된다. 우리도 땅에 있는 것들을 먹고자 한다. 다시 말해 육신의 소욕에 옳은 것들, 내 몸에 좋은 것들, 듣기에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먹게 해달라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악한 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악하다라고 하는 것, 악한 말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섞였다라는 뜻입니다.
뭔가 잘못되거나 나쁘다 이런 개념으로 설명하기보다는 순수한 상태가 아닌 것, 이거 순수한 것, 깨끗한 것을 정하다 또는 선하다라고 얘기하고요. 반대로 다른 것과 섞여 있을 때, 그 오염됐을 때 이것은 악하다라고 하고, 이게 나쁜 개념을 이제 좀 사용을 하고 있긴 하죠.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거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섞여 있는 상태를 악하다, 악한 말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늘의 것, 신령한 것, 거룩한 것, 깨끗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깨끗한 말을 하지 아니하고 땅의 말을 하는 것을 악한 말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모양으로 이렇게 음식들을 설명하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녀 양육하실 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알 거예요. 부모님들이 이제 자녀에게 말을 가르치잖아요. 자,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가장 먼저 가르치시죠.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끝난 다음에 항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끝에 존칭어를 붙여서 이렇게 사람을 존대하는 거야. 예쁜 말 해야 돼. 늘 가르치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부모님이 가르쳐 준 것은 인사말, 감사하는 말, 예쁜 말인데 아이들이 들어와서 갑자기 세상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욕이라고 하지요. 부모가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근데 어디선가 그걸 배워갖고 왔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기분 풀이하는 것처럼 했던 감정을 이제 쏟아내는 말로 툭툭 던지면서 합니다. 부모님들 깜짝 놀라시죠. 너 이거 어디서 배웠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럴 때 이것을 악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가 가르쳐주신 말이 아닌, 그러니까 육신을 가지고 육신의 소욕을 좋게 하는 것들을 말할 때 이것을 악한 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신앙에 이제 적용을 해보면 교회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진리를 가리키는 것이잖아요. 말씀을 누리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나누는 것. 왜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냐면 다른 곳에서는 말씀 또는 진리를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교회에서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만 함께 나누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은 세상의 교훈과 풍조, 교훈, 철학 이런 이성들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다 이제 육신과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필요 없다가 아니고 필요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할 내용은 아니죠. 왜냐하면 그런 내용들은 충분히 공교육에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것들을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를 배우는 것이 바로 이제 진리를 배우는 백성들의 목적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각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눈으로 세상의 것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이것들을 다스릴 수 있겠죠. 그런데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섬기는 자가 된다고 하면 그건 이제 오염된 것, 세상의 백성들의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애굽에서 있었던 음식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자, 이런 것들, 생선이나 오이나 참외나 부추라고 번역되는 그냥 풀입니다. 풀, 푸성귀라는 것, 파, 마늘, 몸에 좋은 것, 몸을 자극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기력을 얻고 힘을 얻게 되는 것. 다시 말해 고기 좀 먹게 해주세요. 이제 그 이야기잖아요.
그럴 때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은 아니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불을 붙여주셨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자칫 이것이 하나님을 굉장히 두려운 대상으로 볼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 그러신 분은 아니잖아요. 여기서 이제 진노하셔서 불을 붙여주셨다는 건 무엇이냐면 여기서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불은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셨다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밝히 보여 알려주실 때 구름 기둥 불 기둥 할 때 불이 이렇게 떠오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를 들어 징벌하시고 태워주시려고 겁주시려고 이런 것이 아니라 불을 붙이셨다는 것은 그들의 지각의 눈을 열어서 이것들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감당이 되지 않으니까 원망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됐을 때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시내산에 올라가기 전에 그들은 말씀을 받지 못해서 두려워 떨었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것들도 필요합니다라고 했을 때 불을 비춰주는 것은 모양으로는 불길이 이렇게 타오르는 걸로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의미적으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뭘 구하는 것인지를 보여주었다는 거죠. 너희가 구하는 것은 지금 육신에 관한 것이라는 걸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감당이 안 되니까 이것을 가지고 모세에게 원망했다. 모세에게 부르짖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계속해서 공급을 해주시지요. 이 말씀들 먹으면 어떤 것들은 우리가 잘 먹기도 하지만 잘 못 먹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이것이 이제 훈련 기간이잖아요. 이 양식을 주시는 분이 누군지를 배우는 과정이고 그 주시는 것이 어떠한 것이든 우리에게 하늘의 양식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생명의 양식임을 잘 받아 먹는 훈련을 하는 거죠. 어렸을 때 아이가 엄마 품에 있어서 엄마 젖을 먹는 것, 그것이 양식이 되기 때문에 이 훈련을 하잖아요. 3년 정도 먹거나 또 부모의 손에 의해서 이렇게 길러지는 이유는 그것이 자기의 몸을 가장 보호하고 안전하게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근데 갑자기 그 아기가 딴 데 음식도 주세요 이러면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자, 이 모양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이죠. 그럴 때 불을 붙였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맛있는 고기를 갖다 주는 모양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가 그걸 받아낼 수 있을까요? 그러지 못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을 불을 붙이셨다. 그래서 진영 끝을 살랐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이제 모세가 중재하는 모습 나오죠. 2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다. 여기서 말하는 꺼졌다는 완전히 소멸됐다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가라앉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불이 확 피올랐다가 이렇게 잠잠해졌다 이런 뜻이죠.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냐면 말씀을 받기에 하나님의 뜻을 다 받기에 이게 벅차할 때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중재하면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처음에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감당을 못하겠습니다 라고 했었을 때 두렵고 어려워했죠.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에게 하나님을 두려운 대상으로 여기게 됐는데 모세가 나서서 그 불을 잠잠케 했다는 것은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이해하도록 이렇게 가르쳐주고 설명해 주었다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해야 적절한 이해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대표적으로 이 일을 하셨죠. 산상수훈의 뜻, 산상수훈을 통해서 그 율법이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 이것을 하늘 양식으로 받아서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하늘 양식으로 받아서 먹지 않고 이거를 두려워해서 섬깁니다. 율법은 먹으라고 주는 거잖아요. 양식은 먹으라고 주는데 먹지는 않고 여기다 이렇게 딱 내놓고 엎드려 절한다는 거죠. 말씀도 똑같아요. 율법은 이렇게 엎드려 절하라고 준 게 아니잖아요. 너희가 먹어, 내 몸으로 소화시켜. 그러니까 너희가 그런 존재가 돼. 이렇게 줬더니 내가 먹어서 존재가 되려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존재가 되지는 않고 바깥에 그냥 두고 계속 엎드려 전하고 그냥 두려워하는 상태. 이걸 이제 악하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우리에게 다시 풀어주셔서 가르쳐주시는 역할을 하는 것이 모세의 역할이었고, 모세가 했던 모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모양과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불이 이렇게 줄어들었다, 잠잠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느냐? 계속해서 만나를 공급하신다. 자, 이것을 우리가 결론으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7절부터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자, 만나. 이게 이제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만나. 이 진리를 가리키는 말이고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말인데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계속해서 공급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말씀을 어떻게 먹느냐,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그래서 이것을 일용할 양식으로 지금 먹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 보면 혼이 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늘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렸을 때 이렇게 잘못하면 혼을 내시잖아요. 엉뚱한 거 어디서 이렇게 욕하는 걸 배워갖고 와가지고 막 욕을 하고 있으면 엄마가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아빠가 너에게 한 적이 없는데, 그러면 이제 덜덜덜 떨립니다. 내가 그걸 했구나, 이걸 깨닫게 돼요. 근데 무서워서 이제 방 안에 이렇게 웅크리고 있으면 꼭 그런 말 하시죠. 밥 먹자. 끝난 거죠. 끝난 거죠. 밥 먹자. 와, 밥 먹자. 마치 이 모습이 저는 이렇게 생각이 났습니다. 이게 밤에 이슬이 내리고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자, 이것을 다시 먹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연약함을, 우리 백성들의 연약함을 아셔서 날마다 일용할 양식과 말씀을 계속 공급해 주심으로 그렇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자, 이 이야기를 몇 년 동안 하냐면 38년 동안 합니다. 이제 보통 40년이다 이렇게 광야 생활을 이야기하는데 38년 동안 계속 하셨다는 거잖아요. 백성들 좀 지나면 자꾸 옛 습관이 있어서 아유, 하나님, 성경만 우리가 공부하면 되겠습니까? 다른 것도 좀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철학도 좀 배우고 문화도 좀 배우고 또는 요즘에 이야기하는 이제 복지 또는 어떤 선교 이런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골고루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교회의 역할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함께 연합해서 할 수 있는, 지역과 연동해서 할 수 있는 일이겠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이 주신 하늘 양식만을 먹고 자라야 이것이 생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것들은 음식은 될 수 있지만 생명이 되지는 않아요. 지식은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식으로 갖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건 사람을 번뇌하게만 하잖아요. 지식이 더할수록 번뇌한다. 그리고 이것이 생명이 되지 못하면 다 헛된 것이다 라고 전도서에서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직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만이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이 주신 하늘 양식, 이걸 다른 말로 진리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가운데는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의 가르침, 그분을 우리가 먹고 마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과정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또 그 진리의 것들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실 겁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겠죠. 세상의 방법들이 있겠죠. 그러나 우리에게 그런 걸 허락하시지 않는 이유는 오늘 하루 그것을 충실하게 감당해 나아가면 우리는 지금 세상의 어떤 것들을 쫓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방주를 짓는 것과 똑같거든요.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방주를 짓는 거예요. 각자에게 허락하신 분량의 방주. 그러면 그 땔감 하나, 목재 하나, 붓 하나, 망치 하나 이거 받아서 그거 주시면 그거 갖고 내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 방주를 짓는 것이 신앙의 부르심의 목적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날마다 주시는 말씀, 또 그때마다 주시는 상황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고 이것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시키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면서 그 뜻 가운데 순종하며 이것을 내가 먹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의 뜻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기도의 시간 되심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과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